대중들께서는 자리에 좌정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무술년 하고도 일월 일일이 됐습니다. 어, 지난달 보름법회 때 제가 왔었는데 또 한 달 만에 오는데 마침 또 일월 일일이자 보름이 되었습니다. 지난달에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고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답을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때 했던 이야기가 <clears throat> 옛날 어느 나라의 왕이 큰 스승님을, 큰 스님을 찾아가서 가르침을 받으려고 아주 먼 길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스님께 큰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예를 올리고 법문을 청했는데 스님께서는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잘 가십시오 라는 한마디로 또 모든 가르침을 대신했습니다. 한참을 돌아가다가 신하들이 왕에게 묻기를, 아니 이 먼 길을 와서 큰 스님께 아주 큰 가르침을 받고자 왔는데 잘 오셨습니다. 잘 가십시오 하는 한마디만 듣고 오는 게 왕은 어찌하여 그렇게 큰 신심을 내십니까? 하고 임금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왕이 빙그레 웃으면서 너는 꼭 모든 말을 구구절절히 해야 하느냐? 나는 그 큰 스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잘 알아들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clears throat> 이심전심이라고 염화미소 등의 의미로 크게 어떤 설명을 말을 하지 아니해도 꽃 한 송이를 들어서 보이니 가섭존자가 그 의미를 알고 빙그레 웃었다는 그런 가르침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왕이 그 신하에게 설명을 해주기를, 저 스님께서는 내가 아주 먼 길을 찾아서 여기까지 왔고 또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잘 지내왔으니 또 앞으로도 가는 길도 또 앞으로 살 길도 지금처럼 잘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을 하신 것이다 라고 이 임금님이 그 신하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잘 보내셨기 때문에 또 오늘 이 자리에 소중하게 오셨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 지난 한 해 잘 보내셨습니다. 또 올 한 해 잘 보낼 수 있도록 복 받으십시오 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복을 잘 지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나온 삶에 대해서는 그리 많이 예, 뭐 돌아보면 또 아쉽고 돌아보면 아쉽지만은 그래도 현재 여러분께서 이 자리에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여러분은 지난 세월을 잘 살아오셨습니다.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천상, 인간계라는 육도를 윤회하는 이 중생계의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인간 세계에 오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복을 받으셨는데 또 그 다음에 인연을 잘 지으셔야 또 살아올, 살아갈 미래와 또 그 다음 생의 복을 여러분들이 현세에 잘 닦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은 복 많이 지으십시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는 그런 의미를, 복을 받는다는 것은 가만히 내가 이 온다는 의미지만은 그 복이 결국 어디서 옵니까? 내가 지어야 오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누가 갖다 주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수행하고 또 나름대로 그러한 선한 생활을 잘 살아가야만이 그것이 오는 거지, 막연히 부처님께 뭘 주십시오 자꾸 매달려서 당연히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갓바위 이렇게 다 다녀오셨죠? 안 가보신 분 아마 없으실 겁니다. 갓바위 가시면은 이렇게 앞쪽으로 가는 길하고 저 경산 쪽에서 저 뒤쪽으로 오는 길이 있잖아요. 제가 농담으로 신도들한테 그럽니다. 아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한 시간 내지는 한 시간 반 정도 천천히 가면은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저 뒤쪽으로 올라가면 차가 가까이 올라가서 한 이십 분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런데 굳이 이쪽에서 가는 길을 보통은 이제 이쪽 그 대구 쪽에서 가니까 이쪽에서 가는 차를 타고 빙 돌아서 저쪽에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조금 적게 걸으려고. 그럼 제가 신도님한테 그럽니다. 에이, 그래도 걸어서 올라가야. 그 갓바위에서는 경산이고 대구고 양쪽에서 서로 케이블카를 놓겠다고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갓바위에서는 케이블카 놓지 마세요. 걸어와야 됩니다. 라고 예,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한 시간 정도, 물론 뭐 힘드신 분도 있겠지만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뭐 이십 분 정도는 예, 기도 삼아서 운동 삼아서 걸어가기에 딱 좋습니다. 제가 대구에도 살았었는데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예, 새벽에 올라갈 때 그래 뒤, 뒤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는 사람한테 제가 그럽니다. 부처님하고 뒷거래하지 마세요. 앞으로 가서 조금 힘들더라도 걸어서 올라가서 부처님께 정식으로 인사하고 백팔 배라도 하고 내려오면은 그 감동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자, 설악산 봉정암도 마찬가지죠. 하, 힘들게 올라가야만이 진심으로 거기에 가서 내가 어떤 감동과 기도가 접해집니다. 그런데 거기를 뭐 또 케이블카를 놓는다 그러고 뭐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가면은 종교적 감흥과 기도가 부족해집니다. 내가 어려움을 통해서 구할 수 있어야만이 그 구하는 것도 값진 것이 됩니다. 산악인한테 왜 힘들게 그 높은 산에 올라가느냐 하면은 거기에 가보지 않고는 말할 수 없다 라는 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아이고 뭐 힘들게 올라가가지고 거기 가서 뭐 야호 한번 하고 뭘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오늘 이 새벽에 영 시에 이 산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새벽 해가 뜨는 거를 보고 뭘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고 말하지 말고 가봐야 됩니다. 그래서 옛날 말이 있죠. 맞아봐야 매를 알고 죽어봐야 저승을 안다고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에, 법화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욕지전생사면 금생수자시요 욕지내생사면은 금생작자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너의 전생을 알고자 한다면은 현재 네가 받고 있는 것을 볼 것이요, 너의 내생을 알고자 한다면은 현재 네가 하고 있는 것을 돌아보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말입니다.
사람이 다 어렸을 때의 과정을 거쳐서 성인이 되어서 여러분도 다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기억력이 좋아도 여러분 몇 살 때까지 기억납니까? 다섯 살? 여섯 살? 그때 내가 어찌했다라는 건 아마 기억력 좋은 사람은 기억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세 살, 두 살 때 어떻게 했다라고 기억납니까? 그때 나이에 여러분이 어떻게 했다라는 기억이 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내가 두 살 때, 세 살 때를 거치지 않고 나는 일곱 살 때부터, 기억나는 일곱 살 때부터 내 인생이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또한 없습니다. 왜? 태어나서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살이라는 과정을 거치는 것을 다 내 기억은 안 나지만 다 봤기 때문에 나는 기억나지 않아도 나도 저렇게 성장했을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더 길게 본다면은 내가 기억나지 않는다고 나의 전생, 과거 전생이 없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내 과거에 어떠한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의 내 모습이 바로 있는 것이고, 또 살아갈 미래에 대해서 십 년 후, 아니 백 년 후의 내 생에 대해서 내가 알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을 없다고 부정할 수는 또한 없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요즘에는 뭐 겨울이라 많이 춥지만은 아주 더운 여름에 하루살이라는 이 미물과 매미라는 것이 친구가 되어서 놀았습니다. 해가 저물자 매미가 하루살이에게 야, 날이 저물었으니까 내일 만나서 놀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이 하루살이는 하루만 살고 죽는 게 생을 다 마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일 만나서 놀자 그러니까 이 하루살이는 내일을 살아보지를 않았습니다. 매미가 아무리 해가 서쪽에 지고 다시 동쪽에 해가 떠오르면서 하루가 시작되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지만은 하루살이는 아, 그런, 그런 게 있나 보다라고 자기가 경험해보지 아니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진짜 사람이 경험해보지 않은 것처럼 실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가을이 되어서 이 매미가 다시 개구리하고 친구가 되어서 놀았습니다. 날씨가 추워지자 개구리가 그랬습니다. 야, 추워졌으니까 겨울잠 자고 내년에 만나서 놀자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매미는 어떻습니까? 칠 년 동안 땅속에서 애벌레로 있다가 한여름에 허울을 벗고 나와서 잠시 에, 며칠간을 살다가 죽는 게 매미입니다. 그 매미에게 경험해보지 않은 겨울이 있고 다시 꽃피는 내년이 오는 것이 또 해가 바뀌는 것이다 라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매미 또한 내년이라는 것을 살아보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매미도 이야기는 듣지만은 경험해보지 아니했기 때문에 아, 그런가 보다라고 잘 생각해야 그런가 보다라고 수긍을 할 뿐입니다. 우리도 그와 얼마나 다를까요? 사람이 매일같이 자기 현실에 생활에 쫓겨서 살면서 과거를 모르고 전생을 모르고 십 년 앞을 모르고 삼십 년, 오십 년 뒤에 내 생을 모릅니다. 살아보지 아니했다고 기억나지 않는다고 과거가 없다고 하겠습니까? 전생이 없다고 하겠습니까? 인생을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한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는 돌릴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은 그러한 미물보다도 좀 더 현명한, 내가 살아보지 않고 경험해보지 않았지만은 그러한 것을 살아본 사람, 큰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과 위대한 성인이 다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믿어야 되는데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그것을 믿지 못하고 악행을 저지르고, 에이 뭐 다 내년이 어디 있어? 뭐 내 생이 어디 있어? 지금 현재 당장 내가 그냥 어? 눈앞에 이익을 쫓아서 그런 미물 짐승과 크게 다르지 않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 세월 동안에 살아온 여러분의 과거를 돌아보고 또 앞으로 내가 이제 새해가 되면 여러분 가끔 그러죠. 아, 어디 가서 뭘 물어봐야 되나, 올해가 뭘 잘 될까 말까라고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앞으로 살아갈 십 년 후에 또 그 다음 생의 이야기는 아무도 모릅니다. 점쟁이한테 가시면은 점쟁이 여러분 살아온 지나온 과거는 잘 압니다.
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십 년 후, 백 년 후의 일에 대해서는 어떤 점쟁이도 알지 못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서 무슨 일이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부처님 말씀대로 내가 오늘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받아들이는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만난 누가 나에게 큰 가피와 은혜와 복을 줄 수도 있고 또한 어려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그와 같은 마음으로 내가 복을 짓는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잘 대하고 수행을 한다면 그것이 복이 되어서 돌아오는 것이지, 어디 뚝 떨어져서 복 받으세요 라고 복이 저절로 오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죠? 세상 공짜 없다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내가 해야만이, 지어야만이 그것이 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뭐 지난달에 제 소개를 했기 때문에 따로 이 뭐 교무스님이 약력 소개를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이십팔 년 동안 군대 내의 장병들을 포교하는 군법사로서 살다가 정확하게 일 년 전에, 일 년 전 십이월 삼십일일 영 시에 제대하는 아들 뭐 이게 손자들 오잖아요. 제대해서 오잖아요. 그날 밤 열두 시까지는 군인입니다. 예, 그날 밤 열두 시 이전에 사고 치면은 다시 군대로 잡혀갑니다. 밤 열두 시 지나야 민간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대했다고 나오면서 바로 사고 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 년 전에 제가 전역을 했습니다만은, 몇 해 전에 어, 모든 자 군의 군종 종교를 관할하는 그 군종감이라고 하는데, 요즘 말은 이제 조금 말이 용어가 달라졌습니다만은, 제가 이제 뭐 대령으로 제대를 했으니까 제 밑에 이제 중령 목사님, 중령 신부님 이렇게 이제 종교 그 담당하시는 분이 다 있단 말이죠. 그래서 목사님 방에 이렇게 가면은요, 목사님 방에 액자로 다 성경 말씀을 적어놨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불러가지고, 목사님 저거 글자를 좀 고쳐 적어야 되겠다. 잘못되었다. 그러니까 어, 그게 왜 뭐가 잘못됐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가 아니라 법사 스님께 감사하라라고 적어놔야 되겠다. 그러니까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냐. 그래서 그 제가 이제 당시에는 제가 부하니까 목사님이지만 제가 이제 더 예, 상관이고 하니까 목사님 저건 조금 그렇게 고쳐서 적는 것이다. 왜 그러냐? 성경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지 않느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게 성경 구절이지 않느냐? 어휴, 어떻게 스님이 그걸 아십니까? 제가 뭐 성경은 다 몰라도 일부 조금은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은 거기에 바로 법사 스님께 감사하라는 의미와 똑같다. 왜 그렇습니까? 라고 또 목사님이 물어요. 예? 그러면은 자, 성경 가르침대로 한다면은 이 세상의 모든 천지 만물은 조물주가 만들었다라고 되어 있지 않느냐. 성경대로 한다면은. 그럼 조물주가 만들었는데 조물주가 모든 걸 다 만들었는데 목사님도 만들었고 스님도 만들었을 거 아니냐. 그 논리에 의하면은 목사님만 만들고 스님은 이 세상 뭐 이게 존재가 아니냐. 이거야. 다 만들었을 거 아니냐. 그러면은 조물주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조물주께서는 당신의 피조물을 통해서 당신이 만드는 것을 통해서 역사를 이룬다. 당신의 뜻을 관철시킨다라는 게 성경 가르침이지 않느냐. 아, 그렇습니다. 그 스님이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십니까? 그러니까 당신의 피조물을 통해서 뜻을 관철시키니까 왜 성경 말씀대로 은혜라고 하는 것을 목사님만 통해서 받아야 되느냐? 스님을 통해서도 받을 수 있고 신부님을 통해서도 받을 수 있고 또 하찮은 미물을 통해서도 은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 목사님은 항상 법사 스님께 감사하고 오늘 점심밥도 사야 된다 라고 제가 잘 가르쳐서 예, 점심밥도 얻어먹었습니다. 자, 모든 것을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법사 스님. 왜? 스님이 있음으로 인해서 목사님이 있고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목사님이 더 빛나는 것이다. 불교의 가르침, 연기법에 그래 됐잖아요. 이것이 있음으로 인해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김으로 인해서 저것이 생긴다. 우리 불교 가르침에 있는 거잖아요. 바로 그 이야기거든요. 예. 서로 같이 존재하고 그에 따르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지, 종교 간에 아, 뭐 무슨 원수지간처럼 이래 지내는 것도 아니고 함께 지낼 수 있고 함께 존중할 때 그 상대의 가치가 더욱 빛나는 것이니 목사님이야말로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더 빛나는 것이고 또한 목사님이 있음으로 인해서 나도 또 그 존재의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근데 그 목사님이요, 제가 기분이 좀 나쁜 게 나보다 키가 한 이십 센티미터가 더 커요. 그건 좀 내가 마음이 좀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런 이야기를 지내면서 하면서도 또 목사님과 신부님과 더러 같이 예, 공통분모를 가지고 이렇게 서로 같이 뭐 존재하는 것이다라고 또 이렇게 뭐 이야기를 나누면서 나름대로 뭐 그냥 불러놓고, 아, 목사님, 내가 이게 목사님보다 상관이니까 불교고 기독교고 서로 싸우지 말고 뭐 이렇게 굉장히 그 이야기를 하면 단순하잖아요. 근데 성경 구절을 들면서 성경 구절 말씀대로 잘 하려면은 스님한테도 고맙게 생각하고 잘 살아야 된다라고 하니까 뭔가 아닌 것 같은데 킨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래서 참 그렇게 재미있게 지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와 같습니다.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서 무슨 일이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목사님도 스님도 신부님도 다 같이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고 또 복을 짓는 그런 인연법대로 살아야만이 그에게도 반드시 그 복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연기법의 그런 가르침도 내가 더불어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김으로 저것이 생긴다 라는 게 연기법의 가르침인데, 이것이 없으면 저것도 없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연기법은 모든 것이 다 어느 하나 독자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 함께 하는 것이고 또 같이 존재하지 않아야 하면은 어느 한쪽이 다 또한 어렵게 되는 것이다 라는 그런 큰 가르침이 우리 연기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도 지난 한 해 잘 살아오신 것처럼 또 그 다음에 다가올 올해와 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내가 살아갈 미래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그와 같은 마음으로 복을 잘 짓고 잘 닦아서 그 다음 생에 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살아보지 아니했다고 다 부정할 수 없고 또 지난 과거를 다 부정할 수 없고 내가 경험해보지 아니했다고 미래와 내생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부정하는 것은 바로 어리석은 그 미물과 별반 다르지 않으니 우리 사람이야말로 그와 같아서는 안 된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처처불상이요 사사불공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느 곳에나 부처님이 계시고 내가 하는 일마다 부처님에게 불공을 드리는 모습과 같다. 그와 같이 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부처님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디에나 부처님이 계십니다. 법당에도 계시고 우리 집에도 계시고 여러분 주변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부처님과 같은 분이다. 참으로 공경합니다. 당신이 나에게 가르침을 주는 그런 분이십니다. 라고 곳곳에 다 부처님이 있다라고 여기시면 되고, 내가 하는 일마다 부처님께 불공을 드리는 것처럼 공양을 올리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은 또한 여러분에게 충분히 그 복이 넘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바로 처처불상요 사사불공이라고 했습니다. 법당에는 대웅전이라고 쓰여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와 같습니다. 대웅전, 가장 큰, 가장 이 사바세계에서 한자로 풀면은 큰 사나이, 큰 대장부, 대장부다운 대장부를 모신, 가장 대장부를 모신 전각이 대웅전이다 이거죠. 그 대웅전에 계신 가장 큰 가르침을 가진 부처님께서는 뭐 시기 질투하고 남을 미워하고 다 그런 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든 중생을 한결같이 다 사랑한다. 우리도 부처님같이라는 마음처럼 여러분이 언제나 오랫동안 이렇게 절에 다니시면은 여러분의 얼굴, 모습, 생각 하나가 부처님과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불자의 삶입니다. 이 순간만큼은 여러분이 가장 부처님과 마음이 가까워져 있습니다. 딱 일월 일일이고 보름날이고 이 법회에 와서 법문을 들으면서 아, 내가 오늘 이 법회 끝나고 나가서 누구를 두드려 패야지 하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 없잖아요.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의 마음이 가장 부처님과 가까워져 있습니다. 바로 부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서 법회하고 기도하고 부처님께 절하는 그 마음이 조금씩 더 길어져야 됩니다. 이 순간만큼의 마음이 한 시간, 하루, 일주일, 다음에 뭐 우리 법회 노래에도 있잖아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그와 같은 부처님의 마음을 연속적으로 이어갈 수, 그리고 조금 더 이어지고 조금 더 이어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조금 더 실천하고 한다면은 여러분이 바로 부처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부처님같이라는 그런 가르침이 그 마음속에서 쭉 이어져서 가장 대장부다운 큰 가르침을 가진 그런 부처님처럼 되는 것이 불자님의 또 무술년 한 해에 쌓아가야 되는 그런 마음가짐이고 공부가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행복한 마음을 무술년 한 해 동안 길게 이어서 여러분들이 내년 이맘때에도 더없이 좋은 얼굴로 일월 일일 날 또 오시면 좋고, 그보다 조금 더 부족하면은 또 다음 달에 또 다음 달에 하나씩 쭉 이어가면서 언제나 우리가 부처님을 닮아가는 그런 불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잘 보내시고 또 건강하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오늘 법사 스님께서